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삼월 칠일 삼백육십오일 말씀과 함께 시간입니다. 오늘부터는 사사기를 읽게 될 텐데요. 오늘 읽을 말씀은 사사기 일 장에서 사 장의 말씀입니다. 사사기에 대해서 잠시 살펴보면 사사기의 저자는 사무엘로 추정되고 주전 천오십 년에서 천 년경에 기록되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사사기의 기록 목적은 순종에 따른 축복 그리고 불순종에 따른 징벌이 하나님의 통치 원리가 사랑과 공의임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사 통치의 한계성을 보여주므로 왕정정치의 정당성을 뒷받침하기 위해서 기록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사사기 일 장 일 절부터 삼 장 육 절까지는 사사기의 서론에 해당하는 부분으로 여호수아가 죽은 후 아직 정복하지 못한 상태로 남아있는 가나안 땅에 대한 정복 사실이 소개됩니다. 사사기 서론의 첫 부분에서는 유다 지파를 비롯해 이스라엘의 몇몇 지파들이 가나안 족속들과 계속 전쟁하는 것에 대해 기록합니다. 여호수아가 죽은 후 유다와 시므온 지파가 처음으로 가나안 정복 전쟁에 나서서 아도니 베섹을 정복하고 예루살렘과 헤브론을 취합니다. 그때 옷니엘은 기럇세벨을 친 공로로 갈렙의 딸 악사를 아내로 취하였고 모세 장인의 후손들도 유다 지파와 함께 아랏 남방 지역을 차지합니다. 한편 요셉 족속도 베델을 정복하지만 다른 지파들은 자신들의 기업 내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들을 완전히 정복하지 못합니다. 이 장에서는 사사시대 직전의 상황과 사사시대 전반에 걸쳐 나타난 이스라엘의 패역이 나옵니다. 하나님의 사자가 이스라엘 지파들이 가나안 족속을 진멸시키지 않은 것에 대해 책망합니다. 그리고 여호수아의 죽음 후 여호수아를 알지 못하는 새로운 세대는 하나님을 믿지 않고 가나안의 우상 숭배에 빠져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됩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은혜를 베풀어 사사를 보내셔서 그들을 구원하시죠. 그러나 조금만 평화롭게 되면 그들은 또다시 하나님을 반역하는 이스라엘의 패역이 계속 되풀이됩니다. 삼 장 전반부에서는 하나님이 가나안 땅에 이방 세력을 남겨두신 이유가 제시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에 경각심을 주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그들과 통혼하여 우상을 섬깁니다. 이에 하나님의 진노가 그들에게 임했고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부르짖자 하나님은 다시 갈렙의 조카인 옷니엘을 사사로 세우셔서 그들을 구원하십니다.
그 이후에 이스라엘이 또 악을 행하여 모압 족속에 의해 핍박을 받게 되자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회개했는데 하나님께서 세우신 왼손잡이 사사 에훗이 궤계로 모압 왕을 죽이고 이스라엘을 구하며 이어 사사 삼갈이 활약합니다. 사장에서는 이스라엘의 사사 중 여사사인 드보라가 나오고 하솔에 거하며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가나안 왕 야빈을 진멸하는 과정이 나옵니다. 사사 에훗이 죽은 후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시 타락하여 하나님을 거역하다가 하솔 왕 야빈의 괴롭힘을 당합니다. 이때 하나님은 드보라를 사사로 세우시고 이스라엘을 구원하게 하십니다. 드보라는 여대언자였고 법적인 쟁점 사항들을 해결하기 위해 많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드보라에게 가서 재판을 받았습니다. 드보라의 명령을 받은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은 자신의 힘만을 믿지 않고 하나님이 세우신 드보라와 함께 나아가 시스라를 쳐서 대승을 거두게 됩니다. 전투에서 패한 야빈 군대의 장군 시스라는 겐 사람 헤벨의 집으로 도망하지만 헤벨의 아내 야엘에 의해 죽임을 당합니다. 그리고 그 후 하솔왕 야빈까지 죽음을 당하여 하솔 거민들은 완전히 멸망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제 마음에 와닿은 말씀은 사사기 일 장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주께서 유다와 함께 하셨으므로 그가 산의 거주민들을 쫓아내었으나 골짜기의 거주민들은 철병거를 가지고 있었으므로 쫓아내지 못하였더라. 사사기 일 장에는 쫓아내지 않았다라는 구절이 계속 반복적으로 나옵니다. 베냐민 자손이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지 아니하매, 므낫세도 고을들의 거주민들을 쫓아내지 아니하매 그들을 철저히 쫓아내지는 아니하였더라. 에브라임도 게셀에 거하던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아니하매, 스불론도 기드론의 거주민들과 나할롤의 거주민들을 쫓아내지 아니하매, 아셀도 거주민들을 쫓아내지 아니하고 납달리도 거주민들을 쫓아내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거기 사는 주민들을 모두 죽이거나 내쫓으라고 하셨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민족들이 강하다는 이유로 혹은 자신들이 거할 땅을 얻었다는 이유로 가나안 족속들을 모두 쫓아내지 못하고 이스라엘 가운데 가나안 족속들이 머물게 했습니다. 결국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끼쳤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 숭배하거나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는 일을 하게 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거룩하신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그분의 백성들과 성도들에게 온전한 거룩함을 요구하십니다. 우리가 온전한 거룩함을 지키려면 모든 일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비록 작은 것이라도 우리가 세상에 속한 것들을 벗어버리지 못하거나 세상에 속한 것들을 용납한다면 언제든지 우리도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거룩함의 능력을 잃게 되고 세상에 아무런 영향을 끼치지 못하는 무기력한 성도가 되고 우리의 교회가 세상 사람들에게 손가락질을 받게 될 수도 있습니다.
아직도 우리에게 벗어버리지 못한 옛사람에 속한 불신앙의 모습이 있다면 그것들을 온전히 벗어버리고 우리의 거룩함을 훼손하는 세상의 것들을 용납하지 말고 오늘 하루 구원받은 성도에 합당한 거룩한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안에 있는 가나안 민족들을 온전히 쫓아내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삶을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삼월 칠일 삼백육십오 일 말씀과 함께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